자, 신년 소원을 빌면서 풍등을 띄워 올리고 있습니다. 풍등. 자, 마음속으로 소원을 비세요. 언제나 그러하듯이 불러라고. 안구 덜 정화. 날씨는 안구 정화, 조금 덜 날씨는 안구 비정화입니다. 안 뛰어내리고 뛰어내려야지. 태현 형님 좀 전에 뭐라 그랬지? 여기 와서 뭐 해봤다고?
별지랄 다 해봐.
여기 오니까 별지랄 다 해봐요. 재밌죠, 근데?
아주 좋아요.
예, 한국에서는 못하는 지랄을 여기서 다 하시는 거예요.
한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 가서도 이렇게 못 해봐.
그죠? 다른 나라 가서 못하는 거를 하니까 오늘 기분 좋은 거야.
그렇지.
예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카약 타러 가는데, 카약 타는 것도 또 조지랄이에요, 그것도 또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요지랄 조지랄 다 하는 겁니다, 지금. 예, 예. 아이고, 너무 재밌어서 하시요, 다들. 어렸을 때 그 놀던 거 다 해보니까 나오셔가지고 너무 재밌대요. 웃기대요. 근데 별지랄 다 하신다고. 이런 투어를 하는 저는 개지랄입니다. <laughs>
유튜브 올리려고?
예. 예, 예, 두 분당 한 대씩.
이 반빈 투어 <laughs> 이렇게 웃다가 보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다들 재밌어 하세요. 물속에 저렇게 잠행도 하고 저렇게 하고 있다가 안 나오면 뭐예요? 실종. 이제 나오네요. 저기 보이죠? 어우, 차들 많아요. 지금 날씨 더워요. 근데 습도가 없어서 그늘에 들어가면 금방 시원해집니다. 그게 라오스와 치앙마이 기후의 특징입니다.